아, 정말 네. 오늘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또 저희가 사랑하는 에리 분들과 이렇게 또 LED 야광봉을 들고
라임이시죠?
예, 괜찮아요.
예, 네.
아, 정말 행복하네요. 오늘 하루가. 이미 제 목이 많이 쉬었는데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정말 피땀 흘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 예.
아까부터 피.
노력한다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했는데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네, 저도 너무 행복했는데요. 아, 3, 4층 여러분들께서 잘 보이셨나 모르겠어요. 다음에는 조금 더 앞자리에 앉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에요. 농담이고 저희가 가겠습니다. 다시 얘기해. 저희가 한번 가겠다고 얘기해.
저희가요? 천국의 계단?
저희가.
아, 저희 가겠다고?
예.
알겠습니다. 다음에는 한번 가는 그런 걸로 한번.
네. 네, 다음에 여기서 혹시 공연하게 된다면 어떻게 해서든 제가 말씀드려서 저기 위에까지 올라가는 무대를 한번 꾸며보도록 말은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말만 일단.
네, 일단 말은 해보시는데 여기 오늘 이승환 선생님 와 계시거든요.
말은 네, 맞아요. 그렇죠.
다 듣고 계시거든요, 지금.
맞습니다.
네. 지금 후회 안 하십니까?
네, 말만 해보겠다고 제가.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아, 너무 아무튼
뭐라고요? 선생님 계신가요? 아마 선생님께서 저희가 앵콜이 있으신지 모르시고 인사드리고 들어가신 줄 알고 같이 들어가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아니에요.
아니, 지켜보고 계시대요.
이따가 리프트 타고 내려오신다 그랬어요.
예.
아, 예, 장난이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너무 행복했고요. 다음에도 꼭 이렇게 넓은 데서 더 하고 싶네요. 사실 1회뿐만 아니라 몇 회 더 거듭해서 하고 싶어요.
맞아요.
오늘 엑소엘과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토크 시간을 갖고 또 게임하는 코너를 만들어 보기도 했는데 여러분들 너무 짧아서 아쉬웠겠지만 또 다음 과자 파티가 있으니까요. 네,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과자 파티는 항상 네, 뭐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집에 가서 저희 오늘 어떻게 했는지 잘 머릿속으로 되뇌이시면서 행복하게 잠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엑소 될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알겠죠? 알겠어요! 진짜 사랑해요.